열무김치와 열무 비빔국수 레시피를 알려드립니다.
여름철에 나는 열무에는 비타민씨도 풍부하고 또 무기질도 풍부해요. 맛있는 열무 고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열무는 줄기를 만져보았을 때 너무 단단하거나 질기면은 억세서 먹기에 불편하세요. 그래서 열무의 길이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너무 무가 크지 않고요. 뿌리가 이렇게 작게 달린 열무를 꼭 선택해 주세요. 우선은 꼬리를 잘라주시고요. 열무의 뿌리와 줄기 부분에 흙이 많이 있을 수 있어서 칼로 도려내겠습니다. 열무를 통째로 하면은 먹기에 불편하기 때문에 잘라주겠습니다. 줄기가 너무 두꺼워서 반 갈라주시고요. 어, 다음으로는 열무 김치를 맛있게 담그려면은 절이는 방법 또한 너무 중요합니다. 저는 먼저 절이기 전에 열무를 깨끗하게, 아주 깨끗하게 살살살살 세 번 씻어주겠습니다. 어, 세 번을 먼저 씻어주는 이유는요. 열무를 씻지 않고 절여서 많이 헹구게 되면은요, 풋내도 많이 나게 되고 열무 김치가 맛있게 완성되기가 힘들어요. 자, 이렇게 열무를 깨끗하게 세 번 씻어 가지고 왔습니다. 열무에 소금을 직접 넣어서 절이는 방법이 있고요. 그런데 저는 소금을 직접 넣지 않고요. 물에 소금을 풀어서 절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물 일 리터에 소금 한 컵이 되겠습니다. 잘 소금을 녹여주시고요. 이렇게 열무가 살짝 잠길 정도로 소금물을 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 정도 절여주게 되는데요. 시간을 더 많이 절이지 말아주세요. 열무를 너무 오리, 오래 절이면 질겨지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아삭한 식감이 사라지기 때문에 한 시간만 절이고 삼십 분 뒤에 열무를 한 번만 그대로 뒤집어 주세요. 열무가 이렇게 잘 절일 수 있도록 절이고 저는 다시 절인 열무를 한 번만 헹궈 주겠습니다. 열무에 물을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열무에 물을 넉넉하게 넣으신 상태에서 세게 비비거나 털어서 헹구지 마시고 살살살살 열무를 아주 살살 다뤄주세요. 오늘 양념 비율은요, 절인 열무 일 킬로그램 기준인데요. 보통 김치를 담그실 때 제 식재료에 직접 양념을 넣으시기도 하는데요. 열무 같은 경우에는 함께 양념을 넣어서 버무리게 되면은 풋내도 많이 나고 으쳐지게 되기 때문에 저는 양념을 이렇게 따로 만들어서 살살살 버무려 줄 겁니다. 고춧가루는 밥수저로 다섯 스푼, 양파 한 개 썰었고요. 홍고추는 세 개 어슷하게 썰어 주었습니다. 쪽파는 한 줌 썰었고요. 설탕은 두 스푼 넣겠습니다.
파는 다져줬고요. 새우젓은 두 수저입니다. 액젓 세 스푼 넣겠습니다. 다진 마늘 세 스푼, 생강을 넣어주시는데요. 생강을 넣으실 때는 마늘의 오분의 일 양만 넣어주시면 황금 비율이 됩니다. 우선은 양념을 버무려서 훅간을 한번 보신 다음에 조금 더 간이 필요하다 싶으면은 그때 제가 소금을 조금 더 넣어줄 겁니다. 풀국은 제가 세 컵을 준비했는데 풀국을 넣고 양념을 골고루 잘 어우러지게 살살 버무려 주세요. 요때 훅간을 한번 보셔서 채소의 간을 알맞게 이제 간을 맞춰주시고, 또 한 가지 간을 잘 맞추는 요령은요, 절인 열무를 한번 드셔보세요. 드셔보셨을 때 이 열무가 간이 짜게 절여졌다면 이 양념은 싱겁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열, 절인 열무가 싱겁다면 이 양념에 간을 조금 더 보태주세요. 이때 또 제가 맛있게 열무김치 버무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양념을 한쪽으로 밀어 놓으시고요. 열무를 조금씩 넣어서 살살 버무려 주세요. 살살 버무려서 한쪽에 밀어 놓으시고 또 조금 넣어서 한쪽으로 밀어 놓으시고, 이때 완벽하게 백 퍼센트를 잘 버무려야지 하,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편안하게 양념을 버무리면 통에 넣으면은 잘 어우러져서 골고루 묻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한 줌씩 넣어서 주물어서 옆으로 올려주고, 음식을 할 때 내가 좋은 마음가짐과 정성 그리고 사랑을 담아서 음식을 하면 좋은 에너지가 전해져서 맛있게 음식이 완성되는데요. 그래서 저도 지금 사랑과 정성과 맛있게 되라 맛있게 되라 주문을 걸면서 마음속으로 지금 이 열무를 버무리고 있답니다. 이쪽에 김치는 제가 이틀 전에 먼저 만들어 놔서 맛있게 숙성이 되었고요. 이거는 방금 전에 완성한 열무김치입니다. 열무김치를 이렇게 만들고요. 바로 냉장고에 넣지 마시고 하루 정도 숙성을 실온에서 해주세요. 익은 열무김치 활용해서 비빔국수 만들어 볼게요. 어, 국수를 먼저 삶아줄 건데요. 물이 팔팔 끓고 있는데 한꺼번에 뭉쳐서 넣지 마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퍼지게 넣어주세요. 여기 찬물이 보이시죠? 제가 찬물 한 컵을 준비했습니다. 찬물 한 컵을 넣어주는 이유는 국수가 속까지 잘 익게 하고요. 또 국수가 쫄깃쫄깃한 면발이 되기 때문에 찬물 한 컵을 넣어주세요. 다시 한번 물이 끓어오르면 이때는 국수가 다 익었다는 신호입니다. 자, 너무 먹음직스럽고 맛있어 보이죠? 이 비빔국수 양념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 만능 비빔 양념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더운 여름에 비빔국수 한 그릇 어떠세요? 누구나 배우고 누구나 따라하는 원데이 클래스 세븐 시즌 투. 다음 시간에 더 맛있고 건강한 요리로 찾아오겠습니다.